주말농부TV입니다. 이른 아침부터 이 김장배추 텃밭에 나왔는데요. 지금 병충해 방제 좀 해주려고 해요. 비가 많이 오고 나서 바람도 많이 불고 지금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 굉장히 추운데, 여기 충남인데 오늘 지금 아침 기온이 10도, 9도 좀 찍었거든요. 10도 정도. 바람이 부니까 더 많이 쌀쌀해졌네요. 이런 날씨에 이제 배추가 아주 잘 크기 좋은 환경인데, 지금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벌레들이 많아서 지금 병충해 방제를 한번 좀 해주려고 합니다. 날이 더울 때는 이 배추 순나방이라고 해서 나방들이 많이 활동을 하고요. 이제 날이 쌀쌀해지면 나방들보다는 이제 나비들이 이제 활동을 많이 하는데, 나비도 이렇게 아침에는 활동을 안 합니다. 해가 나고 좀 기온이 조금 따뜻해지는 낮에 이제 나비들이 많이 날아다니는데, 이 어떻게 이제 배추 이런 데를 잘 찾았는지 이런 데 와가지고 굉장히 알을 까고 뭐 구멍을 아주 송송송 내면서 아주 잘 퍼먹어요. 그래서 저도 아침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도 몇 마리 잡기도 하고, 또 어제도 잡았는데 오늘도 와서 또 이렇게 구멍을 내고 또 막 파먹는 것도 보이고 그래가지고, 이거 보세요. 이런데 이렇게 막 다 갉아먹고, 이게 메뚜기가 갉아먹은 게 아니고 이 나비가 이제 알을 낳으면 청벌레가 생기거든요. 이 배추를 갉아먹으면 배가 이제 다 이 녹색으로 차가지고 이제 청색으로 보이는 벌레가 있습니다. 얘네가 계속 커가면서 다시 나비로 이제 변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갉아먹고 이 안에 배추 결구되고 있는 속까지 파고 들어가 가지고 아주 망치는 그런 이제 현상이 있는데, 그래서 오늘은 주로 이제 살충제를 좀 많이 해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게 농약통도 이제 준비를 했고 했는데, 지금 시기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배추 수확을 하려면 약 한 45일 정도 남았어요. 40일에서 45일 정도. 지금 이제 배추를 심은 지 이제 한 절반이 이제 지나고, 90일 정도 키우잖아요. 김장 배추는 보통 3달 키우는데 한 달 반이 지났기 때문에 이제는 결구되는 쪽으로 집중을 해야 하기 때문에 결구를 방해시키는 병충해 방제를 좀 신경을 써야 됩니다. 그래서 살충제를 이제 나방 종류 살충제가 많이 있거든요. 농약방에 가면 그 살충제하고, 이왕이면 살균제도 이 지금 정도 되면 이제 김장배추의 무름병 현상은 이제 많이 이제 발생되기 어려운 기후 여건이긴 합니다. 지금까지 아직 안 생겼다고 하면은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되는데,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배추 무름병 이 살균제를 같이 조금 섞어 가지고 이 소독을 해주면 가장 좋고요. 무름병은 이 기후가 이제 기온이 많이 올라갔을 때 이제 많이 이제 생기는데, 이렇게 이제 기온이 많이 떨어지는 11월 달에는 많이 발생하기는 어려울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이제 무름병이 생기는 거라고 하면은 이미 예방을 잘 못 해가지고 무름병이 지금 이제 발생이 되고 있는 것들이고, 지금 발병이 되기에는 좀 어려운 이제 온도죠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조금 해주면 좋고, 이 보시면 제가 이렇게 주변에다가 이렇게 파란색 이렇게 잎재를 이렇게 좀 뿌려놨는데 이게 달팽이 약입니다. 달팽이 약. 예, 이 달팽이 약인데 잎재예요. 이 민달팽이들이 이제 조금씩 이제 활동을 할 겁니다. 이제 이 기온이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더울 때는 잘 활동을 안 하다가 이제 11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나올 텐데, 이 민달팽이가 특히 저처럼 이렇게 주변에 산이 있거나, 예, 좀 습한 지역에 있거나 그러면은 어디선가 민달팽이가 기어 나오거든요. 그래서 민달팽이가 접근하기 아주 쉬운 이렇게 산 쪽 공간, 보시면 이런 데도 제가 이렇게 뿌려놨죠. 이 산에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, 예, 이런 공간, 좀 습한 공간 이런 데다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뿌려놔주면 얘네가 오다가 냄새 맡고 얘를 이걸 먹고 죽어요. 예, 그래서 민달팽이는 여기다가 직접적으로 살충제를 뿌려서 죽이는 것보다 얘네는 이 밤에 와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잎재 이런 거 구매를 해서 이렇게 살살 뿌려주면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민달팽이는 그렇게 예방을 해주는 게 가장 좋고, 민달팽이 이제 피해가 제일 큰 이유는 이 속이 찰 때, 특히 지금은 아직 속이 꽉 차지 않았잖아요. 이 결구가 이제 막 이제 조금씩 되고 있을 건데, 노란 배추가 이제 막 생겨서 이제 속이 올라올 때 그 안에 파고 들어가 가지고요, 정말 구멍을 막 이만하게 냅니다. 아주 파고 들어가 가지고 싹 갉아먹어요. 그러면 이 어렵게 키운 김장배추 마지막에 수확을 남겨놓고 이제 망치는 경우가 있어서 달팽이 이거 잘 방제를 해주는 게 좋고, 그 주변을 습하지 않게 만들어 놓는 게 제일 좋아요. 이 밭 주변을 습하지 않게 해주는 게 좋은데, 뭐 저희가 뭐 여러 환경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뭐 이제 그러면 주변이 습이 있거나 아니면 뭐 좀 습한 지역에 있거나 그렇게 풀이 많거나 그러면은 뭐 민달팽이가 나올 확률이 많기 때문에 이런 잎재 같은 거 농협장 가서 이렇게 상담하셔가지고 구매해가지고 한번 사놓으면 여러 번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이렇게 몇 번만 주면 좋고요. 또 비가 오면 또 이 녹아서 없어지고 그러니까 또 몇 번은 이렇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살충제를 하면서 신경 쓰는 거는 이제 진딧물이죠. 진딧물. 이 진딧물이 이게 배추가 이제 속이 차면서 이 속노란 배추가, 예, 속노란 배추가 이제 좀 단맛이 올라오거든요. 이 단맛이 올라오면서 이제 진딧물이 이제 생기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 이 안에서 이 결구가 잘 되고 있는 그 속을 다 갉아먹으면서 얘네가 거기서 이제 아주 시커멓게, 많이 경험들 해보셨을 거예요. 나중에 김장하려고 이렇게 쪼개서 보면은 정말 노란 속, 아까운 속배추를 계속 벗겨내도 벗겨내도 계속해서 이 진딧물이 막 안에 있는 현상들이 있는데, 그런 것들을 좀 미리 방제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있을 때 죽이는 거는 너무 늦고요. 지금 이럴 때 아직 지금 진딧물이 많이 생기지 않고 있을 시기잖아요. 지금 이럴 때 살충제를 이렇게 해주면 충분히 방제가 되니까 미리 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이 김장배추 이 지금 농약 소독하는 것도 이제는 조금씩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시기거든요. 뭐 저 같은 경우는 11월 마지막 주 정도에 김장을 하게 될 것 같은데, 그렇다고 치면 최소한 한 달 전에는 이제 농약을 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지금도 제가 볼 때는 오늘 농약하는 게 거의 마지막 정도, 저 같은 경우는요. 저 같은 경우는 크게 이제 지금 병이 안 걸렸기 때문에 지금 이제 청벌레 정도, 그 정도 이제 좀 적인데, 오늘 정도 아마 방제를 해주면 거의 저는 마지막이 될 거라고 보는데, 그 정도 해줘야 이제 김장철에 이제 배추 수확 시기에 좀 농약 성분이 나오지 않도록 좀 안전하게 먹을 수 있도록 이 텀을 좀 줘야 되겠죠. 그래서 너무 늦지 않게까지 소독을 안 하는 게 좋고, 그게 너무 또 일찍 끊어도 문제지만 최소한 한 달 전에는 소독을 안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이제 말씀드리고, 지금은 이제 순나방은 조금 이제 그래도 좀 잠잠해질 것 같아요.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 이제 배추, 이제 저기 배추 순나방 말고 이제 나비도 뭐 흰나비, 노랑나비, 별나비가 다 돌아다니는데, 나비류, 그 진딧물, 그리고 민달팽이, 달팽이도요. 이렇게 집 있는 달팽이는 큰 피해가 없어요. 집 있는 달팽이는 잘 나타나지도 않는데, 이게 꼭 이 비가 오고 나서 아니면 좀 날이 습하거나 주변에 이제 숲이 있거나 풀이 있거나 이러면 꼭 밤에 나타나서 이 안에서 들어가 가지고 있다가 파먹고 그러니까 주변을 습하지 않게 만들어 놓는 게 가장 좋고, 그게 안 된다고 하면은 지금이라도 좀 이렇게 달팽이 약들을 잎재를 이렇게 길목에다가 중간중간 이렇게 놓으면은 이거 먹고 이제 죽으니까요. 정말 효과 있습니다. 이거 저는 달팽이는 이렇게 이제 퇴치를 하는데 아주 효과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, 이런 거 혹시 뭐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이런 거 주워 먹지 않도록 이 주변에 꼭 그런 장치는 해서 강아지 주변에 못 오게 하고 해서 잎재를 이렇게 뿌려주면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이제 배추 결구시기잖아요. 지금 한참 이제 날이 이제 이렇게 기온이 뚝뚝뚝 떨어지면 정말 결구가 잘 됩니다. 이제는 결구 쪽에 집중을 해야 되고, 이제 웃거름을 주는 시기는 아닙니다. 웃거름은 이제 끝내고요. 웃거름은 더 이상 주면 안 되고 물 관리만 잘 해주면 돼요. 근데 오늘 일기예보를 보니까 여기 충남 같은 경우는 한 화요일, 수요일 정도에 이제 비 예보가 잡혀 있더라고요. 또 이제 비가 오더라고요. 비가 아주 많이 오면서 이렇게 또 이 날이 더우면 이 배추 무름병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물 빠짐 잘 되게끔 해주는 게 좋고, 이 물이 막 한참 고여 있어 가지고 너무 계속 습하면 지금도 이 무름병은 발생할 수 있어요. 그런 거 유의해서 이 고랑에 물이 잘 빠지게끔 해주고, 당분간은 물을 안 줘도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주말에도 비가 많이 왔고 또 비 예보가 있기 때문에 그 정도만 해도 이 수확 때까지는 물을 안 줘도 이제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결구 시기에 결구가 잘 안 된 것들은 물을 자주 줘야 되는데 비가 자연적으로 오기 때문에 일반적인 수돗물보다도요, 수돗물 이렇게 다 소독이 된 수돗물보다는 자연적인 빗물, 냇가에서 끌어오는 그런 물들이 영양분들이 훨씬 많아서 아주 이 작물 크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이 빗물, 비가 왔을 때 작물이 훨씬 더 잘 크는데 물 관리 잘 하시고 이 병충해 관리만 잘 하시면 아마 한 달 후면 아주 훌륭한 배추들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다른 분들도 다 병충해 관리 잘 하셔서 배추 결구 잘 되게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